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삼월 십칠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뉴욕 시장은 아주 모처럼 좀 조용한 주말 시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 그 관세 그 부과 관련해서 폭탄 발언을 계속해서 이어오던 트럼프 대통령이 어, 지난 주말에 새로운 관세 부과에 관한 언급이 없었습니다. <laughs> 하루 쉬었어요. 그래서 걱-, 또 그것 때문에도 그렇고 또 걱정했던 정부의 셧다운 관련 우려도 좀 감소되고 이러면서 이제 대부분의 에, 업종들이 상승해, 특히 이제 기술주가 앞장서면서 그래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으로 어, 끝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주말 사이에 우리 시장도 뭐 별 악재가 없었죠. 악재가 없이 이제 이렇게 지나갔고, 어, 미국 시장도 어, 상당히 그동안 고생했는데 그래도 주말을 좀 편하게, 어, 보내서 우리도 이제 비교적 월요일이지만 한껏 좀 가벼운 움직임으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영 점 팔육 퍼센트 어, 상승을 하면서 시작을 해서 모처럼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사는, 어, 이게 잘 최근에 안, 나, 안 나타났었죠. 예, 그 동시에 매수에 나서면서 이제 지수를 끌어올렸고, 특히 이제 그 내용적으로 반도체 관련 또 조선 뭐 이런 것들이 강세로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그 부담이 없는 그 지수 상승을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육천이백사십이억을 순매수를 했고, 기관도 사천구백팔십오억을 순매수, 아, 사천구백육십오억을 순매수했는데 개인이 많이 팔았어요. 개인이 일조 천팔백이십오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드디어 이제 이천육백을 다시 넘어서서 이천육백십 점 육구 포인트, 지난 주말보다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늘 시장을 끝냈습니다. 코스닥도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계속해서, 어, 매도를 했고, 기관도 그 뭐 소규모지만 매도 쪽에 하루 종일 이렇게, 에, 있었어요. 그래서 지수는 출발할 당시보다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못하다가 오후 들면서, 오후 들면서 이제 그 기관의 매도가 좀 축소되고 외국인의 매도도 조금 줄어들고 뭐 이러면서 예, 지수가 다시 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어, 천백오십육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사십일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천이백사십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칠백사십삼 점 오일 포인트, 지난 주말보다 일 점 이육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양시장 모두 상승으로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뭐 둘 다 양봉이죠. 양봉인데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로 보면 추세 전환을 하는 상승 초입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은 뭐 아직 코스피보단 못하지만 그래도 어, 밑거리가 길게 달리면서 추가 상승의 기대를 상당히 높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끝냈습니다. 아, 이 시간 현재 환율은 천사백사십팔 원 오십 전. 예. 그래서 이제 드디어 천사백오십 원에서 사십 원대로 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 올릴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췄어요. 환율 떨어졌죠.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샀죠. 예, 그런 거고, 내용적으로도 어, 선도주의 자리매김이 정상화됐다, 이렇게 보여지는 예, 시장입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오늘 삼성전자 대단했어요. 외국인이 사천구백오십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이천이백팔십칠억을 순매수해서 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어, 그런 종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건 삼성전자 이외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많진 않지만 사십일억 삼억, 또 현대차도 삼십일억 육천만 원. 음, 뭐, 그, 그, 그래도 어쨌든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외국인이 천백사십이억을 샀고 기관이 백이십이억을 샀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외국인이 백사십오억, 기관이 삼십오억 이렇게 샀고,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판 거는 엘지 에너지솔루션입니다. 외국인이 백육십육억, 기관이 백십팔억을 팔았습니다. 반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외국인은 백구억을 팔고 기관은 팔백칠십이억을 사고, 어, 이렇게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코스닥에 보면 오늘 뭐 그 기술 이전 계약 맺은 이제 오후 늦게 에, 공시를 한 알테오젠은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어요. 외국인은 구십삼억, 어, 기관은 이백이십삼억. 어, 좋은 소식 나왔는데 소식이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비엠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팔았는데 외국인 이십이억, 기관 백사십일억. 에, 에코프로는 외국인이 칠십억 팔고 기관이 백팔억을 사고 그랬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외국인이 구십칠억을 팔고 기관이 이십칠억을 사고, 어, 서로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이제 그 섹터별로 보면, 에, 반도체 value chain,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반도체가 다시 돌아오면서 어, 드디어 이제 내가 돌아왔다. 아, 이렇게 시장에 이제 알린 거죠. 그래서 뭐 낸드 플래시 쪽, 뭐 에이치비엠, 씨엑스엘, neuromorphic, on-device 에이아이, 뭐 시스템 반도체, 소재 장비까지 그 제가 이제 늘 말하는 반도체 value chain을 따라서 이렇게 쫙 흐르는 것들이 전부 움직였어요. 결국은 에, 반도체의 봄이 왔다. 아, 돌아온 반도체의 봄이다. 음. 근데 이제 그 소식에 의하면 내달 그 초에 낸드 플래시 가격을 십 퍼센트 정도 인상한다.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에, 혜택이 있죠. 근데 그동안에 이제 감산 효과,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거냐면 그 공급의 조정이 예, 주요했다. 아, 시장에. 그래갖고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재고를 미리 사놨던 것도 다 소진되고 뭐 그렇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전체에서는 금주에 이제 엔비디아 지티씨 이제 열리고 있죠. 인공지능 계약자 컨퍼런스. 여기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금요일 새벽이죠. 우리 시간으로 실적 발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어, 영향을 미치면서 오늘 반도체가 어, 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방산이죠. 이 방산은 뭐 계속해서 그 어, 유럽의 재무장 기대감, 그 유럽의 이제 그 프랑스 대통령은 계속해서 그, 어, 유럽산 무기를 사라, 뭐 이제 유럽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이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이유 자체 무기로 뭐 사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래서 이거는 내일 집중 분석 시간에 그 K방산, 유럽 재무장과 관련해서 K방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선. 이거는 뭐, 어, 끊임없는 수주, 어, 끊임없는 수주. 그래서 진짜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자꾸 애널리스트들이 쓸데없는 걱정을 미리 한다. 어, 그래서 왜 선도에서 잘 나가는 기업에 대해서 뭐 과대평가됐느니 뭐 미리부터 벌써 그 얘기 나오고 얼마가 흘렀어요. 그래도 계속 올라가잖아요. 예. 계속 수주 들어오고요. 음. 그래서 한화오션이 또 하나가 터졌어요. 이조 삼천억 원 수주했죠. 예, 에버그린 유명한 해운사죠. 이만 사천 톤급 그 컨테이너 선박 여섯 척을 수주했어요. 이게 좀 환경 친화적 선박입니다. 다. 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그 차세대 구축함 수주전을 한화오션이랑 벌이고 있었는데 오늘 오후에 이제 방사청에서 결정하는데 에, 아마 그 기우는 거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쪽으로 좀 기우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래서 완전히 한화오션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 케이조선의 원팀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일부 부분은 예, 현대중공업에서 한화오션으로 내려주는, 음, 그런 이제 모습을 뭐 띌 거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그래서 어쨌든 간 조선, 조선 기자재 오늘도 좀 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랜만에 전력기기 electricity, 이거는 뭐 미국의 전력 수요가 진짜 택없이 부족하다. 아, 이거 엄청나게, 이게 트럼프 행정부가 또 강조했어요. 이거 엄청나게, 예, 전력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공급하고, 어, 이러려면 이제 우리, 우리가 관련된 것 중에서 어, 전력 설비나 전선 이런 게 굉장히, 예, 도움을, 예, 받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올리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좀 웃기지만, 아, 트럼프만 가만히 있어도 좀 상승하는 <laughs> 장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트럼프가 언제 다시 또, 어, 관세를 갖고 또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관세를 부과하는 건 좋은데, 아니 관세를 부과하면 저쪽 회사, 나라도, 어, 반대로 부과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왜 미국만 해요? 또 그러면 거기다가 뭐 택도 하는 소리를 하면서 뭐 몇 배로, 어, 올려갖고 또 부과하겠다 이런 감정 싸움식으로 막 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굉장히 힘이 든 거예요. 그런 걸 다 받아내려니까. 그, 그 미국 시장이 이제 주말에 트럼프가 잠시만 입 닫고, 입, 입 닫고 있어도 이제 급격히 투자 심리가 좀 안정이 되고, 어, 더불어서 이제 우리도, 어, 좀 투자 심리가 오늘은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뭐냐면 반도체, 조선, 방산, electricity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해서 돈을 벌고 있고 지금 향후에도 나름대로 경쟁력 있는 섹터들이 시장 전면에 나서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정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고무적인 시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을 좀 들여다보면 지난주는 제가 변동성이 큰 주간이다, 아, 그랬잖아요. 그리고 진짜 컸어요. <laughs> 그랬는데 이번 주는, 어, 한마디로 말하면 굉장히 민감한 주간이 될 거다. 어, 민감한 주간이 될 거다. 어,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우선은 이제 우리한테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우리나라만 갖고 있는 대통령 탄핵 선고가 어떻게 나느냐. 이거에 대해서 뭐, 어, 누구도, 어, 일정을 잘 모르지만 시장에서는 금주 내로, 어, 나오지 않겠냐, 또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어, 안 하진 않을 거고, 어, 헌재가 뭐, 어, 계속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하겠지만 뭐 언제까지 이, 예, 할 건가? <laughs> 어, 하루하루가 이제 선거일로 다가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니까 이것이 우리 시장이 시장을 결정적으로 새로운 영역으로 밀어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어, 결과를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상당히 민감하다. 이, 이런 부분이. 그게 이제 제일 큰 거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우리 시장을 이제 우울하게, 같이 우울하게 했던 뉴욕 시장도 어떻게 보면 더 이상 이제 그 시끄러운 그 감정적인, 음, 그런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부과 발언만 지속되지 않는다면 그냥 부과하라 이거예요. 감세 부과하고 그 뭐 또 다시 만나서 협의하고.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시장을 우울하게 했던 뉴욕 시장도 더 이상은 그 시끄러운 감정적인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부과 발언만 지속되지 않는다면은 보다 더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냥 관세 부과하고, 그리고 이제 또 뭐 그 상대국이랑 또 나름대로 딜하고, 어, 그러니까 감정적인 것만 안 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뉴욕 시장의 근본적인 수급이 갑자기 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러면서 막 갑자기 수요가 몰리고 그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지금 열리고 있는 엔비디아의 지티씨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또 주말에 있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등 뭐 이런 것들이 어쨌든 시장에 좀 안정감을 는 잡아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 회의와 함께 이제 파월 발언도 있고 또 연준 의원들이 어떻게 점도표를 찍었나 이걸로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금리 정책에 대해서 뭔가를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시장의 불확실성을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것이다. 이렇게 이제 시장은 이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도 상당히 많이 잡혀요. 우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 조선, 방산, electricity 이런 것들이 시장 상승의 전면에 나선다는 것은 시장이 이제 제대로 간다는 거죠. 이슈가 아니라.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고 어, 전망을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오늘 모두 살아서 앞쪽으로 가는, 예. 이게 최근 또 그리고 수급에서 봐도 최근 들어서 잘 보이지 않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매수를 하는 게 일어난 것도 그것도 긍정적이다. 또 그동안 애먹이던 반도체도 역설적이게도 미국에서 그 에이아이 산업이 이제 흔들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말도 많고 막 흔들리니까 이 그 낸드 플래시 등 뭐 이런 반도체 있, 있잖아요. 소위 말하는 레거시 반도체를 이거는 이제 commodity 성격으로 어, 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 자원으로 보는 겁니다. 이걸 이제 반도체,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쪽은 그런 에이아이와 함께 가지만 오히려 이제 그런 성격을 띠면서 어, 이제 그런 얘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럼 에이아이가 자꾸 멈칫멈칫하면 오히려 그런 그 commodity적 성격을 띠고 있는 반도체가 더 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게 됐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어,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더 낫죠. 그렇다면, 음, 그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또 낸드 가격 내달 초에 이제 뭐 십 퍼센트 인, 정도 인상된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함께 나와갖고, 어, 반도체가 이제 한숨 돌리는 음, 그런 모습을 오늘 이제 보여줬습니다. 어쨌든 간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 어, 반도체가 저렇게 앞장서서 나간다는 거는 어, 선물하기도 좋고 현물도 좋고, 어, 선물 시장도 좋고 현물 시장도 좋은, 어, 그런 이제 한국 시장을, 어, 약간은 기대해 볼 수 있죠. 이제 하나 남은 거는, 어, 우리 이제 정치적인 이슈가 어떻게 정리되느냐, 그것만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 그러면 이제 늘 하는 얘기죠. 그럼 우리 일반 투자가는 뭘 어떻게 해? 어, 이게 뭐 반도체 봄이 왔냐 안 왔냐 이것도 잘 모르겠고 뭐 어떻게 하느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천없는 종목도 매매 원칙이 깨지면 팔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세상에 그 어떤 종목도 매매 원칙이 깨지면 팔아야 됩니다. 반면에 매매 원칙상 매수 시그널을 만들면 이건 사는 게 맞다. 어, 내가 그 주식에 대한 뭐 선입견이 어떻든 이런 거보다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 이건 사야 된다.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의무이자 책임이다. 음, 그거를 잘하면 그냥 돈을 버는 거예요. 어, 그래서 늘 말씀드리고 오늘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 투자는 뭐 내가 좋은 주식을 사는 게 아니에요. 어, 그리고 주식 투자는 이데올로기 싸움 하는 데도 아닙니다. 그냥 주식 투자는 그냥 돈 버는 작업을 잘 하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주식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